가족들과 함께하는 행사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설날, 추석 등 명절이 있어요. 명절이 되면 온 가족이 모여 전통 놀이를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먹어요. 가족의 생일마다 노래를 부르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축하해요. 춥고 긴 겨울을 나기 위해 가족이 모두 모여 많은 양의 김치를 함께 담가요. 늦은 가을에 하는 행사예요. 입학, 졸업을 축하하며 꽃다발을 전달하고 사진을 찍어요. 가족과 함께하는 날을 사랑의 날이라고 정해보고 가족 사랑의 날에 하고 싶은 것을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가족과 함께 청소를 해요. 가족과 함께 놀이동산으로 소풍을 가요. 가족과 함께 미술관이나 박물관 관람 등의 문화체험 활동을 해요. 가족과 함께 숲이나 산으로 가는 자연체험 활동을 해요.